어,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이천십구 년 삼월 십오일 현재 시간 십육 시 삼십 분입니다. 어, 이쪽에 이제 마지막 코스 중에서 하나인 호이안 시클로를 타고 있습니다. 베트남의 명물인 이제 문화의 참매력을 느낄 수 있는데, 어, 다른 곳에서 이와 같은 뭐 오토바이 투어라든가, 어, 자전거 투어를 흔히 볼 수 있습니다. 다만 이제 호이안이 예, 세계적인 문화유산으로 등재되면서 이곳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하고 지역 상권을 발전시키기 위한 모습으로 거행됐던 건 사실입니다. 그러나 이제 뭐, 에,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관광객들은 한번 이용해 볼 필요 있지만 일부 사람들은 그냥 구경해도, 음, 충분한 매력이 있지 않나, 에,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또 여기 또 명물이라고 하니까, 아, 한번 와서 타볼 필요 있지만 사실 호이안의 자체에서는 이와 같은 외국 관광객들 대상이나 내국인들의 대상, 이런 부분들도 이제 홍등 같은 경우도 꽤 매력이 있고요. 이쪽에서 아까 이제 배를 타고 이제 투본강 투어에서 도착을 하면 바로 이 이어지기 때문에 호이안 올드타운 쪽으로 가는 게 사실은 더 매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저녁에 되면 낮의 호이안과 밤의 호이안은 또 매력이 있듯이 밤에 또 홍등에 찐 전통적인 호이안의 모습은 또, 또 다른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작지만 아름다운 두 곳의 매력을 가진 도시의 상권처럼, 어, 두 가지의 도시의 매력을 느낀다면 낮에 오는 것과 밤에 오는 것도, 어, 이저 그 투본강을 중심으로 한 발달의 상권도 있지만 호이안의 옛 문화 올드타운 거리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보는 법. 그래서 요 네 가지 섹터 정도로 나눠서 보시면 좋겠고, 뭐 지금은 이쪽은 뭐 투본강 쪽에는 한국인들이 배려놨지만 사실 이쪽에서는 아직도 외국인들이 또 많이 오는 거기 때문에 에, 또 한국인들만의 북적이 있던 대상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의 매력은 또 외국인들과 현지인들이 같이 볼 수 있는 매력이 있기 때문에 에, 오히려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좀 시간이 가능하시다면 뚜벅뚜벅 배낭 하나 메고 천천히, 예, 먹을 걸 먹어가면서 보시는 호이안 올드타운 자체는 약 반나절 이상의 투어 시간을 가지고 본다면 더 매력적이지 않을까. 이제 과거에 이제 중국의 영향을 많이 받았던 것과 일본의 영향을 받았던 문화적인 차이를 좀 이해할 수 있으면서, 어, 투본강의 옛 모습, 즉 십칠, 십팔 세기에 이쪽이 이제 항구 도시의 기능을 다낭으로 옮기면서, 어, 과거에 어떻게 보면 역사 속에 멈춰진 시간 속에 있던 곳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더 발전이 없었고 오히려 그게 지금 와서는 좀 문화유산이 됐다라는 면에서 좋았고요. 에, 저희는 어쨌든 이쪽으로 계속 이동하면서 오늘 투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